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생명을 주시고 새날을 허락하시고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림으로 찬송과 기도를 드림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시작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오늘 한날 새로 주신 이 날에 오늘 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한날을 살아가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또 이웃들과 가족들에게도 평안과 은혜와 복을 끼치는 한 날이 되도록 성령 하나님, 이 자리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새벽 성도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임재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 시간 말씀하시옵소서. 저희가 귀를 열고 마음을 열고 눈을 열어 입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자, 창세기 25장에서는 이제 아브라함의 죽음과 함께 이스라엘의 1대 족장이었던 아브라함, 그리고 2대, 3대 이삭과 야곱의 출생, 이삭의 세 번째 족장까지, 이삭을 지나서 세 번째 족장인 야곱의 출생, 그리고 장자권 획득에 대한 내용까지 이어집니다. 우리가 주일학교 때 맨날 배웠던 팥죽 한 그릇, 그 사건이 이제 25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은 그 이스마엘의 족보, 이스마엘의 후손까지에 대한 이야기가 18절까지 기록되어 있고, 19절부터 이제 마지막 절까지는 이삭과 리브가를 통해서 에서와 야곱이 태어나고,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경홀히 여겨서, 가볍게 여겨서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넘기는 사건까지가 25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아브라함의 죽음과 그리고 이스마엘의 후손, 이 과정에서 아브라함이 죽으면서 아들 이삭에게 모든 소유를 주었다. 그런데 이스마엘에게도 재산을 나눠주고 또 그 다른 서자들, 여기 이제 그 그두라라는 후처가 나오거든요. 네, 요 사건 아브라함이 정리를 한다고 정리를 하고, 또 하나님께서 약속의 언약의 자손, 네 몸에서 난 자라야 너의 아들이 될 거다, 이런 표현을 해서 이삭에게 그 언약이 계승되는 것을 말씀하셨는데, 그것이 이제 실제로 또 이어지는 그 사건이 25장에서 이제 보여집니다. 자, 한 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근데 한글 개역 개정판 성경이 조금 왜 이 번역을 빼놨는지 모르겠는데, 이 시작이 어떻게 되냐 하면 히브리어 시작이 와요셰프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요. 영어 번역본은 아주 번역을 잘했어요. 이 와요셰프를 영어로 그대로 번역을 하면 뭐냐면 then, T-H-E-N, then again 이렇게 돼 있어요. 그걸 한국말로 번역을 하면 그리고 또 이런 뜻이야. 그리고 다시 이런 뜻이에요. 그럼 이게 뭐냐? 아브라함이 후처 그두라를 맞이한 거는 부정적이라는 거예요. 이 성경의 저자는 와요셰프로 시작을 해요. 그리고 또 하갈을 통해서 그만큼 깨달았으면 그만해야 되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이 그리고 다시 후처를 맞이했다. 성경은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한글 개역 개정에는 그리고 또라는 번역 meaning이 전혀 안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조금 원문의 원어의 성경의 저자의 의미를, 얘기하고 싶은 의미를 되살리지 못했죠. 그걸 넣어서 번역을 하면 그리고 다시 그리고 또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 말은 부정적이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잘한 짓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 왜 후처를 또 맞이했을까? 뭐 자식 욕심이 많았을까? 어찌됐건 하나님 보시기에는 부정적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부정적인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나와 있어요, 거기. 2절 봅니다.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를 낳았다는 거예요. 그두라가. 계속 읽어보시면 3절 욕산은 스바와 드단을 낳았고 드단의 자손은 앗수르 족속과 르두시 족속과 르움미 족속이며 미디안의 아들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아니 다 그두라의 자손이었다. <clears throat> 자, 그두라라는 후처에게서 낳은 자손들의 이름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이 친숙하고 아는 자손 이름을 꼽으라. 그럼 하나, 둘, 셋 정도 나오겠네.
둘 나오겠네. 그 이름 중에서 가장 여러분이 친숙한 이름이 누구예요?
앗수르,
앗수르, 그리고 미디안이죠.
미디안,
앗수르, 미디안 왜 친숙해요? 성경에 자주 나오죠. 뭘로 자주 나와요, 이 사람들이?
적,
네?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대적들이에요. 결국은 자기가 자기 발을 찍은 거예요, 발등을. 자, 누구라고 이게? 아브라함의 그두라의 후처에서 낳은 자식들이야. 그런데 미디안은 계속 이스라엘을, 한마디로 이삭의 자손을 괴롭히는 거죠. 앗수르 계속 괴롭히죠. 그러다가 망하게 해요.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다고. 그럼 어떻게 된 거야 이게? 그 결과. 예? 그리고 또 후처를 얻어서 자식을 낳았는데 그 자식들이 어떻게 해요? 아브라함은 뭐 알고는 있었던 것 같아요. 왜? 모든 소유를 이삭에게 주었고, 그 다음에 이스마엘에게는 재산을 나눠주고, 다른 서자들에게는 재산을 나눠주고 이삭을 떠나서 동방 곧 동쪽 땅으로 가게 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 여러분 이스라엘 지도를 머릿속으로 그려보세요. 왼쪽엔 지중해죠. 이스라엘 이렇게 길게 생겼잖아. 동쪽으로 가게 했다고. 지금의 그 리비아 저쪽이 하다 아랍 족속들. 자, 그쪽으로 가게 해서 거기 살게 했는데 결국은 그 사람들이 계속 공격을 했죠. 이게 역사적인 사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리고 또 그두라라는 후처를 얻은 아브라함의 행동의 결과가 일평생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인 이삭의 후손들 이스라엘을 괴롭히게 돼요. 이게 참. 근데 아브라함도 하나님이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다른 서자들은 동쪽 땅으로 내쫓잖아. 이삭에게서 떠리켜. 형제지간의 분쟁의 요소를 미리 예방하는 차원이었겠죠. 미리 예방하려면 후처를 얻질 말았어야지.
아니, 그리고 나서 이거는 참 하갈은 어느 정도 이해가 돼. 인간적인 면에서는. 왜요? 아직 이삭이 태어나기 전이잖아. 그래서 그 믿음 없음 때문에 하갈을 취해서 이스마엘을 낳았다고 쳐주자고. 그런데 이미 이삭을 낳았어. 하나님의 그 은혜로 기적적으로 100세에 얻었어. 아, 그러면은 거기서 끝냈어야지 되지 않을까요? 근데 이게 뭐예요? 못 끝냈다는 거죠. 갑자기 그두라가 왜 튀어나와 여기서. 응? 이 인간의 연약함이에요, 여러분. 근데 아브라함이 후처인 그두라를 통해서 낳은 자식들이 죄다 자기 이삭의 후손들을 이스라엘을 괴롭힌다고. 끝까지. 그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5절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고 6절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산을 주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이삭에게 준 거는 한글 성경이 소유라고 번역을 했고 자기 소유를 주었다 그랬잖아요. 그 서자들에게는 재산을 주었다 그랬잖아요. 그 뉘앙스에서도 느껴지죠. 그러면 자기 소유를 이삭에게 주었다. 뭘 준 거예요? 서자들에게는 한마디로 돈을 준 거야. 재산, 먹고 살 만한 재산. 근데 이삭에게 준 건 뭐예요? 자기 소유라고 표현해요. 전 민족을 아우르는 한마디로 지도, 권력, 권위, 그리고 영적인 권위, 지도자로서의 자기 부족 전체를 육적이건 영적이건 다 줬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아브라함이 알고 있었다는 거지. 이삭을 통한다는 거를, 하나님의 언약은. 그런데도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 통제가. 그두라라는 후처를 왜 얻게 됐는지는 성경이 기록하고 있진 않아요. 어찌됐건 우리에게 주는 거는 후처를 얻었어. 애를 낳았어. 그런데 그 애들이 결국 자기가 그렇게 모든 소유를 주어서 넘겼던 이삭의 후손들, 하나님이 택하신 언약의 백성들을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인간의 연약함이고 죄성이고 어쩔 수 없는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이제 교훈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삭에게는 영적인 육적인 지도력과 모든 소유를 주었고 서자들에게는 재산만 주어서 동쪽으로 이삭을 떠나가게 했어요. 그게 이제 아브라함의 할 수 있는 마지막 그 방편이었던 거죠.
아브라함의 향년이 175세라. 175세에 죽습니다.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 돌아갔다. 자, 여기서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갔다는 것은 죽었다라는 표현의 이스라엘 당시의 관용적인 표현이거든요. 근데 죽어서 돌아갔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죽어서 돌아갔다. 결국은 육체의 죽음이 관용적 표현으로 열조에게 돌아갔다는 표현을 쓰는데, 열조에게로 돌아갔다는 것은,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재영이가 이제 여기 생활을 끝내고 어저께 가면서 이제 여러 가지 문자를 쓰고 저한테 잘 간다고 고마웠다고 이제 갔어요. 자, 여기 생활을 하다가 돌아갔어요. 자기 고향 부모에게로. 비슷한 의미야. 그럼 우리가 이 땅에서의 생활이 끝나요? 그럼 우리는 돌아가요? 재영이가 여기 영국 생활을 끝내고 이 세상에서의 생활을 끝내고 본향으로 돌아갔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갔다는 얘기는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이 우리 크리스찬들에게는 새로운 시작인 것을 성경은 계속해서 알려주고 있어요. 자, 이 세상에서의 삶이 끝나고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갔다. 고향으로 돌아갔다. 새로운 시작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꼭 신약뿐만 아니라 부활 얘기 나오는 신약뿐만 아니라 구약에서도 계속 사실 그 사인을 주고 있어요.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갔다. 아니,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갔으면 거기서 새로운 시작이 또 있는 거죠. 그 조상들을 만난다는 의미는. 자, 그런 표현이 담겨져 있고, 9절 그의 아들들인 이삭과 이스마엘이 그를 마므레 앞 헷 족속 소알의 아들 막벨라 굴에 장사하는데요. 성경이 의도적인 거죠, 이거는. 예? 아브라함이 죽었고 그의 아들들이 장사를 했잖아요. 그러면은 우리나라 어른들도 옛날에, 요즘도 그렇긴 한데 옛날 어르신들 장남 이거를 굉장히 중요시하게 여겼어요. 서열, 장남이 잘 돼야 된다. 이거는 뭐 요즘도 그런 집들이 있지만 요즘은 좀 덜한 것 같긴 한데 아직도 있단 말이에요. 첫째에 대한. 그러면 아브라함의 첫째가 누구예요?
이스마엘.
이스마엘이죠. 근데 여기 그러면 저자가 실수를 한 건가? 왜 이스마엘부터 안 쓰고 이삭부터 썼을까? 이건 의도적인 거예요. 하나님이 보실 때 장자, 첫 것, 내 것은 이삭이라는 거예요. 그거를 의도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아들들인 이삭이 먼저 나왔어요. 이삭과 이스마엘이 이렇게 되어 있다고.
그래서 장사를 했다. 이것은 아브라함이 헷 족속에게 산 밭이라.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됐다. 11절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해로이 근처에 거주했다. 성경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아브라함의 넥스트는 이삭이다. 이스마엘이 아니라는 것을 계속 언급을 해보세요. 그럼 아브라함도 그걸 알았다는 거지. 그랬으니까 그 자기의 리더십을 이삭에게 이행을 하고 서자들에게는 돈만 줘서, 아니 낳지를 말지 왜 다 낳아놓고 걔네들 보러 이삭을 떠나라고 또 그 뒤처리까지 해. <laughs> 그런데 그두라를 통해서 낳은 그 아브라함의 배다른 동생들이 결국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이삭의 후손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 공격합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그게 역사적인 사실이고 인간의 연약함과 죄성이 낳은 결과다. 이스마엘의 후예가 이제 언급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19절, 내일 볼 19절부터는 이제 말 그대로 이삭의 족보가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이스마엘의 족보 이야기와 그리고 그 먼저 서자들 그두라에서 난 그 족보가 나온 거잖아요. 그리고 이스마엘 족보 끝나고 내일 이제부터 19절부터는 이삭의 이야기잖아요. 이삭의 이야기가 하나님이 택하신 언약 백성인 이삭의 이야기가 앞으로 전개될 건데 그 전에 마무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인간적으로 나왔던 방법으로 나왔던 그두라의 후손들, 하갈을 통한 이스마엘의 족보들을 정리하고 있는 느낌이에요. 그러고 나서 이제 새로운 이 초점은 이삭의 후예들로 스토리로 넘어가는 이제 그러한 과정이 되겠습니다. 12절 사라의 여종 애굽인 하갈이 아브라함에게서 낳은 아들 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하고 이스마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 이름과 그 세대대로 이와 같으니라. 이스마엘의 장자는 느바욧이요 그 다음은 게달과 압드엘과 밉삼과 미스마와 두마와 마사와 하닷과 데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게드마니 이들은 이스마엘의 아들들이고 동시에 그 촌과 부락대로 된 이름이며 그 족속대로는 12 지도자들이었다. 12 두령을 둘 것이다. 예? 번성하게 해주겠다. 하나님이 하갈과 이스마엘에게 약속하셨던 거 아니에요? 자, 그대로 12 지도자들, 이스마엘의 후손들이 그렇게 번성하게 됐었어요. 이스마엘은 향년이 137세에 기운이 다하여 죽었고 자기 백성에게로 돌아갔고 그 자손들은 하빌라에서부터 앗수르로 통하는 애굽 앞 술까지 이르러 그 모든 형제의 맞은편에 거주했다.
자, 일단은 이스마엘의 스토리는 이것으로 끝나요. 이게 끝이야 이제. 그런데 그 마지막 그의 자손들이 어디에 거주했다고? 형제들의 맞은편. 이거는 문학적인 표현이에요. 내가 여기 있는데 맞은편에 거주했다. 맞서 싸웠다. 계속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맞은편에서 계속 싸워, 계속 against하고 대항하고 싸웠고 다투고, 이거를 이렇게 그 형제의 맞은편에 거주했다. 함께 하질 못해요. 언약 백성들과. 항상 상대편에 서가지고 맞은편에 서가지고 계속 시비를 걸고 딴지 걸고 다툼을 일으키고 하는 족속이 됐죠. 그래서 이제부터 그 역사가, 하나님의 역사는 이삭과 리브가를 통한 에서와 야곱 그 스토리가 이제 진행이 됩니다. 자, 중요한 거. 그리고 또 그두라를, 후처를 얻었다. 성경은 이거를, 하나님은 이거를 좋게 보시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그 결과는 얼마나 참담했는지. 하나님이 약속하신 언약 백성인 이삭의 후손들, 한마디로 이스라엘의 일생의 발목을 잡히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하나님의 하시는 일과 반대되는 인간적인 생각과 인간적인 욕심과 정욕대로 한 결과가 자기 인생을 계속 발목을 잡는 거죠. 그러므로 동일한 실수를 하지 않도록 깨어서 끊을 건 끊고 절제할 건 절제하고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결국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인 아들인 이삭을 낳았고 그 이삭의 손주, 자기 손주들을 자기가 한 행동 때문에 고통스럽게 한 거예요. 결국 그런 꼴이 된 거죠. 후처를 얻지 말았어야지. 근데 왜 얻었는지는 안 나와, 성경의 기록에. 그런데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힌트를 놓고 보자면 와요셰프, then again, 그리고 다시, 그리고 또 후처 그둘라를 얻었다. 이거는 부정적인 거거든요. 근데 아브라함의 그 어떻게 보면 욕심이고 인간적인 정욕이고 그 결과가 자신이 그토록 아끼고 사랑하는 하나님이 언약의 후손으로 약속하신 이삭, 자신의 손주들, 그 후손들에게 어마어마한 고통을 안겨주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제 이 세상을 살다가 우리도 열조에게 돌아갈 건데, 그때까지 지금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을 주시는 거예요. 그때까지 우리의 정욕과 욕심은 죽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간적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과 그 방법대로 순종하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그게 나와 내 후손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가장 큰 은혜요, 복이다. 그게 안 되면 내가 한 행동 때문에 내 자식과 자녀손들, 손주, 손녀들이 고통을 겪고, 성경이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 교훈 받았으니 오늘 하루도 우리의 인간적인 정욕과 욕심과 이 모든 것들은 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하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그 어떤 것보다 귀한 생명을 주셨고 새날을, 시간을, 금보다도 귀한 시간을 주셨고 그 어떤 것보다도 귀한 진리의 말씀을 전하고 듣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의 그 후손들의 그 모습들, 아브라함의 행동들, 그 행동들이 어떻게 자신의 후손들에게 미쳤는지, 영향을 끼쳤는지 이것을 성경을 통해서 봅니다. 주님, 나의 행동과 나의 말과 그 모든 행동들이 내 후손들에게, 내 자녀들에게 어떻게 영향을 끼치는지를 바로 깨닫게 하셔서 이제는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그 하나님 앞에 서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 내 자녀손들에게 은혜를 끼치고 복이 되는 행동과 말과 삶을 살지언정 내 후손들의 발목을 잡고 고통스럽게 하고 하는 그러한 불신과 죄악의 씨는 뿌리지 아니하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멘.
축복의 씨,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될지언정
주님.
불행과 저주와 고통과 환난의 요소들을 후손들에게 남겨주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이 세상 사는 동안 하나님 원하시고 말씀하시고 기뻐하시는 그러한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하며 그러한 삶을 살며 살아가는 제가 되게 해주시고 이 자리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권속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